하나님이 창조하신 세상은 사랑하는 배우자가 있는 곳이었다. 의식주 문제만 해결되면 인간은 행복하다고 느낄까? 아마도 오래가지 못할 것이다. 요즘 안정적인 직장을 얻는 것에 쫓겨 살다 보니 연애와 결혼을 포기하는 경우가 종종 생긴다. 그러나 세상 그 누구도 먹고 사는 문제만 해결되면 만족하는 사람은 없다. 에덴 동산에는 하나님께서 사람을 남자와 여자로 창조하신 후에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도록 하셨다. 하나님이 그들을 남자와 여자로 창조하셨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말씀하시기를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여라. 의식주 걱정이 전혀 없는 완벽한 환경에서 남자와 여자가 함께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놀라운 선물인가. 하루하루가 즐겁고 행복하다. 게다가 하와는 아담의 갈빗대를 취해서 만들어졌기 때문에 아담은 뼈도 나의 뼈, 살도 나의 살이라고 부르며 좋아하였다. 아내를 자기 자신처럼 받아들일 수 있었다. 자기 자신처럼 여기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모든 것이 용납되고 갈등이 없었을 것이다. 게다가 남자나 여자가 모두 유일한 존재로서 누구와 비교할 필요도 없었던 상황이었다. 많은 사람들 중에 괜찮은 사람을 놓치고 얻은 배우자가 아니다. 최고들끼리 만난 최고의 커플이었다. 심지어 이때는 아직 아이들이 태어나지도 않은 신혼기 같은 시간이었다. 얼마나 더 좋았을까? 행복하고 꿈같은 신혼 시절도 아이가 태어나면서부터 고통의 날로 쉽게 바뀌는 것을 경험한다. 깔끔하게 치워지고 정리된 신혼집도 아이가 태어나는 순간부터 혼돈으로 바뀐다. 그런데 최초의 세상은 아직 신혼기였다. 더할 나위가 없었을 것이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세상은 일이 주어진 곳이었다. 사람이 의식주가 해결되고 사랑하는 배우자가 있으면 만족하며 행복할까? 결혼을 앞둔 사람에게는 실망스러운 이야기가 될 수도 있겠지만 현실은 조금 다르다. 사람은 궁극적으로 일을 통해서 자신에게 주어진 역량을 발휘하고 타인과 사회에 뭔가 기여를 할 수 있을 때 비로소 삶에 대한 진정한 의미를 완성해 간다. 최초의 인간에게 주어진 일은 그들이 타락했기 때문에 벌로 주어진 게 아니었다. 일은 타락 그 이전부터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명령이었다. 그것은 그가 지음을 받자마자 축복의 말씀과 함께 주어진 일이었다. 땅을 정복하여라. 바다의 고기와 공중의 새와 땅 위에서 살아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려라. 주 하나님이 사람을 데려다가 에덴 동산에 두시고 그곳을 맡아서 돌보게 하셨다. 그 사람이 모든 집짐승과 공중의 새와 들의 모든 짐승에게 이름을 붙여주었다. 사람은 에덴 동산을 돌보는 일을 맡았다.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의 모든 것을 다스리고 주관하시지만 사람이 감당할 역할을 주신 것이다. 그러므로 일을 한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세상을 다스리시는데 함께할 어떤 역할을 부여받은 것이었다. 먹고 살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하는 일이 아니다. 먹고 사는 것과 무관하게 일을 통해 하나님의 일하심에 동참하는 것이었다. 지금도 하나님은 무수히 많은 사람의 일을 통해 이 세상을 다스리고 운영하신다. 일에 귀천이 없다. 무명의 농부의 일을 통해 세상 사람이 밥을 먹고 무명의 노동자의 일을 통해 안전하게 지어진 건물에서 살고 무명의 디자이너의 일을 통해 옷을 입고 살아갈 수 있다. 이 세상은 사람의 일을 통해 돌아가고 있다.
그런 차원에서 보면 자신의 일을 열심히 하는 것 자체가 하나님이 세상을 다스리시는 일에 동참하고 동역하는 것이다. 일을 성실하고 최선을 다해야 할 이유가 여기에 있다. 아담이 사람으로서 했던 대표적인 일은 짐승과 새들의 이름을 짓는 일이었다. 단순 반복 작업이 아니라 무척 창의성을 요하는 일이었고 무척 보람이 있었을 것이다. 게다가 일이 고되거나 매일 해야 할 할당량을 무겁게 주신 것도 아니었다. 사람이 스스로 조절해 가면서 할 수 있고 자율에 맡겨진 일이었다. 목표를 무리하게 채우라는 상사도 없었고 생존의 위기에 몰려 어쩔 수 없이 일하는 것도 아니었다. 하나님의 다스리심에 동참하는 것이었기에 소명감을 가지고 최선을 다했을 것이다. 이것은 근본적으로 삶의 질을 바꾸어 놓았다.